자, 이 신축생분들 61년 신축생분들 말씀드리면 귀인운이 좀 발동을 해줄 거예요. 귀인운이 발동을 하고 또 사업을 또 새로 시작하시려는 분도 있을 거고, 근데 대신에 동업은 안 된다. 85년생 분들 성공의 길이 좀 열리기는 해요. 근심 걱정하셨던 것들이 내가 움직이는 대로 거꾸로 이제 이 계축생분들하고는 좀 거꾸로야. 안녕하세요. 천궁꽃당입니다. 을사년을 맞이해서 삼재풀이 홍수매기 접수받고 있습니다. 1월 30일까지 접수받고 있고요. 자, 토끼띠, 돼지띠, 양띠 해당되시는 분들은 삼재가 들고 삼재풀이 하셔서 해에 안 좋을 거는 조금 덜 겪고 또 좋은 거는 또 웃음으로 맞이했으면 좋겠고요. 행사는 2월 2일 입춘 전날 저녁 7시에 행사 진행합니다. 여러분들 문자 접수 주셔도 되고요. 전화 접수로 하셔도 됩니다. 여러분들 삼재풀이 많이 접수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사실 이번 시간부터 또 2025년 운세 또 여쭤보고 있는데 이번 시간은 소띠분들.
자, 이 소띠분들 이제 을사년에 들어서서 우리 22년도에 애 많이 쓰셨어요. 왜냐면 이 소띠분들이 되게 성실하고도 부지런하기도 한데 인내 인덕이 좀 약하신 분들이 많아.
네.
어떻게 보면 내 어깨에 좀 짊어진 분이야 제일 짐이 많지. 쉽게 말하면 내가 노력하지 않는 거는 없고, 이 소띠분들은 조상사주가 많다 보니까 아무래도 좀 배를 이렇게 끌어도 선원이 좀 많아야 내가 가는 게 수월한데 모든 게 내 손을 다 닿아야만이 되는 이 소띠들이 많아요. 자, 그래도 을사년에 들어서 이 소띠분들 좀 구름이 걷히고 비가 오는데 그 비가 좀 나한테 운비가 좀 내려준다.
운비.
왜냐면 을사년이잖아요, 여러분들. 뱀의 해예요. 삼합이란 말이야. 뱀하고 소하고는.
네.
삼합이 들었으니까 오히려 이 소띠분들이, 자, 지금까지 내가 좀 빌고 살았다, 초라도 좀 키고 살았다, 내가 좀 그래도 조상이라도 잘 섬기고 살았다 하신 분들은 그 비가 단비가 될 수가 있다.
네.
왜? 제가 서두에 말했잖아요. 이 소띠분들은 정성을 많이 들이고 살고 이런 뭐 많이 빌고 살아야 되는 공줄이 강하신 분들이 많고 조상의 운으로 살아야 되는 조상사주들이 많다 보니까 우리 확률적으로 말씀드리잖아요, 여러분들. 그러니 그 비가 나한테 운의 비가 내려올 수가 있으니, 자, 얼마나 좋겠어요. 하늘에 천문이 열린다는데, 운의 비가 내린다는 건 하늘에 천문이 열린다는 거예요. 내가 이때까지 공들여놨던 거를 이제 떠먹을 때가 조금 왔다는 거거든. 이 소띠분들은 을사년에 거기다 삼합까지 들어줬잖아. 그 삼합이 나한테 박수를 쳐주잖아요, 여러분들. 자, 이 신축생분들 61년 신축생분들 말씀드리면 귀인운이 좀 발동을 해줄 거예요. 귀인운이 발동을 하고 또 사업을 또 새로 시작하시려는 분도 있을 거고, 근데 대신에 동업은 안 된다. 좀 사업을 하시더라도 혼자 하셨으면 좋겠고 차라리 투자를 좀 받는 게 괜찮지 동업으로 동등한 관계로 가는 건 하지 마셔라.
그리고 문서운도 있어요. 자, 문서운이 있어야 빼는 문서운도 생깁니다, 여러분들. 문서운이 없으면 나갈 문서 들어오면서 다 안 생기는 거거든요. 그래도 문서운이 있다. 그래도 내가 열심히 지금까지 쌓아놓은 게 있다면, 자, 재수를 좀 얻는 격이고 재수를 좀 받는 격이다. 자, 계축생 73년 소띠분들, 이분들 제일 왕성하고 제일 혈기 좋은 이 50대 계축생분들, 어떻게 보면 인생에서 좀 이제 단맛도 알고 쓴맛도 아시는 나이잖아요, 여러분들. 자, 오히려 이분들 집에서 좀 우울하고 작년에 안 되고 재작년에 힘들어서 또 직장에서라도 또 고의가 됐든 타의가 됐든 나왔던 분들, 아니면 또 새로운 거를 또 해볼까 이렇게 궁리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이분들 밖으로 나가셔야 됩니다. 집에 있으면 얻을 것도 못 얻어요. 오히려 문이 더 자물쇠로 꼭꼭 잠깁니다. 자, 밖으로 마음 편하게 나가세요. 그래야 마음도 편하고 내가 할 일도 생깁니다. 다 귀인으로다가 조금 귀인문이 열리고요. 막혔던 운이 좀 풀려야 되는데 내가 발을 내디뎠을 때 풀린다 합니다. 그러니 밖으로 나가시라 하는 거예요. 안에 있으면 막혔던 운이 풀리지가 않아요. 밖으로 내가 움직이고 발을 내딛는 거에 따라서 그 발걸음 한 걸음 한 걸음이 나한테 내가 노력한 결실을 얻게 해준다. 그러니 이분들 오히려 또 봄에 막 꽃피는 춘삼월이 됐든 막 한겨울이 됐든 내가 몸도 찌뿌둥 마음도 찌뿌둥 뭔가 편치가 않으니까 일도 막 할 마음도 없고 하려고 해도 어디로 가야 될지 모르시는 분들, 오히려 이분들은 여름 수전 들었으면서부터 훨씬 더 상승을 한다. 이 계축생 분들은. 자, 대신에 내년에는 내가 밖으로 나가서 일이 생기고 다 좋으라 했지만은 지출은 좀 삼가하셔야겠다. 특히나 돈거래 하는 부분에 대해서는, 왜? 줄 때는 좋은 사람인데 받을 때는 받을 길이 없어요, 여러분들. 그래, 특히나 이 소띠분들은 특히나 제가 항상 돈거래하지 마시라 그러는데 남 좋은 일을 시켜버리고 나한테는 없단 말이에요. 작년에 이 소띠분들이 손재가 좀 나셨을 거예요, 재작년에도. 그러니 그 기운이 조금은 반까지는 남아있다. 여름 전까지는. 그러니 지출을 좀 삼가하셔라. 아껴 써야 된다. 얼마나 더 아꼈어요? 하지만 경기도 내년이 좀 안 좋을 거예요. 아껴 써서 나쁠 거 없을 것 같습니다. 자, 을축생의 85년생 분들 성공의 길이 좀 열리기는 해요. 근심 걱정하셨던 것들이 근심 걱정이 하나씩 이제 내가 움직이는 대로 거꾸로 이제 이 계축생 분들하고는 좀 거꾸로야. 자, 을축생 분들은 내가 한 발 한 발 뛰고 움직일 때마다 이 발걸음에 근심 걱정 하나씩을 떨구고 가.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, 여러분들? 내가 안 움직이면 근심 걱정도 가지고 가는데 73년 계축생분들은 움직여야 재수가 있고 이분들은 움직여야 근심 걱정이 사라져. 그렇죠. 그러니 근심 걱정이 사라지고 내가 돼야 지혜도 생기고 내가 성공하는 길도 생기고 귀인도 생기듯이 이 을축생 분들은 뭔가 정리정돈을 좀 하고 가면서 이렇게 가다 보면은 내가 명확하고 뚜렷하게 보이는 것들이 좀 있을 거예요. 그러니 그 명확하고 뚜렷한 거를 찾아서 내가 발걸음을 한다 그러면 이분들은 오히려 직장에서 승진운도 좀 들어와 있고요. 칭찬받을 일이 좀 있을 거다. 그러니 자리 변동은 아직까지는 안 하셨으면 좋겠고, 이렇게 보면 이 20대가 이 정축생 분들은 많이 좀 힘들었을 거야. 27, 이제 9대요, 이분들이. 근데 9수라 해도 이 9수가 굉장히 극과 극을 달릴 것 같아. 좀 많이 공을 들였다든지 집안에서 엄마라도 아니면 이렇게 할머니라도 좀 공을 들여, 옛말에 공 들여놓으면 3대가 편안하다는 말이 있거든. 그러니 젊은 분들 요즘에 타로도 많이 보시고요. 사주 카페 이런 것도 보시지만 오히려 이 정축생 분들은 조금 삼합이 들어왔어도 그 덕을 보는 거는 조금 다른 소띠에 비해서 좀 더뎌.
음,
느려. 왜냐면 이 아홉 수가 내 발목을 한 발은 좀 잡고 있는 격이 될 수가 있어요, 이분들.
네.
그러니 취업이나 일에 대해서는 좀 본인들이 두 발짝 세 발짝 남들보다 더 빨리 움직이셔야 될 것 같고, 자, 작년 재작년에 금전이든 인간의 말썽이 분명히 났을 거거든.
음,
뭔가 하나는. 그러면 올해는 그 말썽은 조금 사라지고 좀 더뎌질 거다.
음,
그러니 이분들은 취업운도 있고 이동운도 있어요. 이동운도 있지만 초반에 좀 빨리 끝냈으면 좋겠다.
음, 음,
하반기로 가지 말고. 또 2년의 연인운도 좀 있네. 이렇게 보니까 30대 들어가서 하셔야 좋고, 연인의 인연운도 있으니 짝 없는 분들은 소개팅이라도 받아서 짝이라도 갖다 앉혀놓으면 좋겠다.
음.
<laughs> 결혼은 좀 늦게 하는 게 좋아요.
아, 결혼 늦게?
그래야 잘 살아. 육이 신축생, 계축생, 을축생 다 좋아요. 셋 다. 그냥 뭐 동등해 거의. 근데 이제 정축생 분들이 좀 늦게 따라가는 격이야.
음,
한 발을 잡고 있는 격이라 했잖아. 왜 아홉 수에 이 발이 한 발이 잡힌단 말이에요. 그러니 이 정축생 분들은 아홉 수도 좀 곱게 나고 하려면 좀 우리가 이제 대수대명 같은 거 홍수매기 이런 걸로 좀 하셨으면 좋긴 하겠어. 아홉 수에 발목이 잡혀버리면 오히려 작년에서 벗어나지를 못해버릴 수가 있어서.
음.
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